예, 천사백사 호 오 번 창. 예, 오 번 창 이제 시공 내려갈게요. 야, 여기 햇빛이니까 와, 따뜻하네. 아, 저 그늘에 바람이 계속 불어보니까요. 와, 손끝이 손이 엄청 시려워요. 일단 지금은 조금 바람이 덜 부네요. 와, 이거 아까 막 확확 날려가지고 <laughs> 엄청 놀랬네. 어우, 날개 쪽지까지 아파요. 막. 아, 너무 긴장했는가 봐. <laughs> 아무튼 천사백사 호, 예, 오 번 창, 예, 시공하러 내려갈게요. 오 번 창 천사백사 호입니다. 예, 웃다빠 잘 보이시죠? 예, 깨끗한 피착면. 아, 코킹의 기본인, 예, 백업재, 예, 깨끗한 피착면, 백업재, 예, 마스킹 테이프. 이 마스킹 테이프는 실리콘을 잘 쏘기 위해서, 예, 필수적으로 하는 겁니다. 저는 진짜 코킹이기 때문에, 예, 마스킹 테이프, 예, 기본적으로 하죠. 자, 도시가스 연통 같이 해줄게요. 자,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 예, 말로 할 것 같으면 저라면 아마 다 제거 안 할 거예요. 하늘의 맹세코 눈치껏 하겠죠. 무조건 눈으로, 예, 제거되어 있는 자료 다 요구하시고 눈으로 확인하세요. 요새 이 영상 찍어주기가 얼마나 좋은 세상인데요. 예, 액션캠 하루 종일 찍어요. 예, 이십만 원짜리 하나만 사면 하루 종일 찍어버립니다. 액션캠으로 모든 걸 다 찍죠. 어, 저는, 예, 더 근접으로, 예, 편집 편하게 하기 위해서 휴대폰으로 다 꼼꼼히 찍어드려요. 예, 한 부분도 빠짐없이. 자, 도시가스 연통 같이 할게요. 자, 사진을 저쪽서부터 찍을게요. 예, 근접으로 찍어드릴게요. 오 번 창 천사백사 호, 예, 웃다빠는 다 됐습니다. 연통까지 하려고 했는데 이 줄 넘기다가 아무래도 묻힐 것 같아가지고 가스관까지만 했어요. 자, 잘 보이시죠? 예, 이게 뭐 기포 비슷한 게 두 군데 보이는데, 예, 그렇지 않아요. 안에 꽉 차 있습니다. 예, 세 번에 걸쳐서 했어요. 쏘고 문 떼고 쏘고 문 떼고 해서 최대한의 두께를 올렸습니다. 두껍게 쏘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 마스킹 테이프 중요한 거예요. 예, 전문적으로 잘 쏘기 위해서 실리콘을, 예, 치는 거예요. 마스킹 테이프는. 자, 사진 찍고, 예, 아래 타파 내려갈게요. 오 번 창입니다. 천사백사 호. 아, 이 조금 기온이 올라갔어요. 아까처럼 막 손이 막 굉장히 시렵고 막 꼼짝 못하고 이러진 않아요. 예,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손도 덜 시렵고 여기 건물에 반사되는 햇빛이, 예, 조금이지만 도움이 됩니다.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자, 잘 보이시죠? 예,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죠? 자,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아래 바로 여기서부터. 예, 천사백사 호, 예, 오 번 창 아래 따빠입니다. 잘 보이시죠? 예, 깨끗한 피착면, 예, 백업재, 예, 마스킹 테이프, 코킹의 기초입니다. 예, 전문적인 시공을 하기 위해서 다 필요한 거예요. 완벽한 접착, 이면 접착, 예, 두툼한 실리콘, 실리콘의 두께, 예, 굉장히 두껍게 쏘는 거예요. 여러분 시선에서는 똑같아 보일 수 있겠지만 달라요. 굉장히 두껍게 쏘는 겁니다. 완벽하게 접착시켜 가지고. 예. 첫째로 중요한 거는 청소죠. 이 깨끗한 피착면, 예, 제거예요. 제거. 다시 할 때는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이면 접착을 위해서 이 백업재를 필수적으로 넣어주고, 예, 시공을 잘 하기 위해서 두껍게, 예, 두껍게 잘 하기 위해서 쳐주는 마스킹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 치는 이유 중에, 예, 여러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거, 큰 이유는, 예, 실리콘을 두껍게 쏘기 위해서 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진 찍고 시공해 볼게요. 예, 근접으로 한번 다시 찍어 드릴게요. 잘. 예, 코킹의 기초만 알아도, 여러분들이 코킹의 기초만 아셔도, 예, 진짜 코킹 전문가와, 예, 그냥 흉내를 내는, 예, 어깨너머로 보고, 뭐 아니면은 잠깐 몇 달, 뭐 며칠, 아니 길어야 뭐, 예, 그렇게 흉내를 내는 이 사람들과 진짜 전문가를 구분할 수가 있겠죠. 예. 코킹의 기본만 알아도. 예, 진짜 코-, <coughs> 코킹 쟁이들은 이 기본기가 몸에 배 있습니다. 예, 백업재, 마스킹 테이프 이것만 봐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사진 찍고 해볼게요. 예, 오 번 창 아래 따빠, 예, 시공이 다 됐습니다. 예, 잘 보이시죠? 어, 가만있어. 예, 여기 끄는 부분인데, 아, 잘 연결이 안 되네요. 슬럼프인가? 고무가 얼었나? <laughs> 예, 아무튼, 예, 잘 됐습니다. 두껍게. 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가서, 예, 여기서 끊고, 예, 또 여기서 시작해서, 예, 여기서 끊고, 예, 몇 번 한 거예요. 예, 한 두세 번에 걸쳐 가지고, 예, 여기는 한 두 번에 걸쳐서 쏘고, 예, 이리저리 막 문대 놓고 두께를 올리기 위해서 또 쏘고, 예, 또 문대 준 거예요. 두께를 올린 거죠. 예. 자, 전문적인 시공을 해야죠. 예, 진짜 코킹인데 대충 찍 쏘고 문대면, 예, 이게 접착이 완벽 안 할 수도 있고 기포가 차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예, 전문적으로, 예, 이 차에 걸쳐서 쏘고 문대는 거예요. 자, 사진 찍고, 어, 마지막 육 번 창으로 가볼게요. 저쪽. 자, 그러면 사진을 여기서부터.